천안 시내버스 노선 개편안의 초안을 공개하는 시민설명회가 열렸습니다. 노선 신설과 개편, 급행버스 확충 등의 내용이 담겼는데요. 시는 이달 말까지 의견 수렴을 거쳐 내년 1월부터 시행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21년에 도입한 도심순환급행버스 5번입니다. 두정역을 기점으로 번영로와 남부대로 등 주요 대로를 경유하는데 이용객이 부쩍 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현재 35분인 배차 간격을 향후 15분으로 단축할 예정입니다. 직산읍 일대에는 산업단지와 연계해 수요응답형 버스인 DRT가 시범 도입될 전망입니다. DRT는 택시처럼 버스를 정류장으로 호출하는 방식으로 세종시와 청주, 평택시 등에서 이미 운행 중입니다. 최악의 시내버스라는 오명을 쓰고 있는 천안시가 시내버스 노선 개편안에 대한 시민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개편안에는 신규 노선과 45개 노선 변경안 등이 포함됐습니다. 동부권은 운행 횟수를 늘려 배차 간격을 줄이고 독립기념관 관광 활성화를 위해 주요 교통시설을 경유하는 815번 노선이 신설됩니다. 설명회에 참석한 시민들은 다양한 의견을 쏟아냈습니다.
많은 버스가 있는데 그래도 그 중에 하나 정도는 KTX로 가는 버스를 노선을 좀 만들어 주시는 게 자가용 이용도 좀 줄일 수 있고.
우리 마을만 하더라도 한 노인들이 한 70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중앙시장을 안 가니까 그게 노선을 이제 중앙시장을 이렇게 들려가면은.
시는 앞으로 두 차례 권역별 설명회를 열고 이달 말까지 온라인으로 의견을 수렴할 계획인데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이를 통해 다음 달 개편안을 확정하고 내년 1월 개편된 노선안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대중교통에 대한 불신, 아우성은 충분히 이해할 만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저는 자가용 이용률을 한 40%대로 크게 낮추는 것이 대중교통 혁신 작업의 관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왔다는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한편 개편안의 세부 내용은 천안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B tv news 송용환입니다.